연이은 차량 화재로 국내에서 불자동차라는 오명을 얻은 BMW가 십만 대가 넘는 차량에 대한 리콜에 들어갔죠. 이 리콜이 유럽으로도 확대되는 모양새입니다. 김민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불길에 타오르고 또 타오르고 주행 중 삼십 건 넘는 화재 사고에 명품 외제차에서 불자동차란 오명을 얻고 있는 BMW. 우리나라에서 최근 십만 육천 대 차량에 대한 리콜에 들어간 가운데 유럽에서도 같은 문제로 차량 리콜에 들어간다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독일 언론은 현지 시간 칠 일 BMW가 유럽에서도 차량 삼십이만 삼천칠백 대를 리콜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리콜 대상도 우리와 같은 디젤차입니다. 이번 조치는 한국 차량 화재 사고와 같은 원인으로 지목된 디젤 엔진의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 이지알 부품 결함에 따른 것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신문은 또 전체 리콜 대상 가운데 구만 육천여 대가 현재 독일에서 운행되고 있다며 BMW 측의 확인을 거쳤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BMW 측은 한국에서의 기자회견에서 디젤 차량의 이지알 쿨러에서 발생하는 냉각수 누수 현상이 근본 화재 원인이라며 미국을 제외한 해외 시장에서 똑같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사용한다고 해명했습니다. BMW는 이천십육 년에도 유럽에서 비슷한 엔진 화재 사례가 발생해 최근까지 원인 규명을 위한 실험을 해온 사실이 알려지며 늑장 리콜 논란에도 휩싸인 상태입니다. YonhapNewsTV 김민혜입니다.